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개론 한동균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부동산 투자론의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자, 이 부동산 투자라는 것은 미래의 현금 수입 또 현재의 현금 지출을 서로 교환하는 행위를 투자라고 합니다. 즉 다시 말하면은 미래의 불확실한 수익을 획득하기 위해서 현재의 확실한 우리가 소비 지출을 희생하는 행위를 투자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동산 투자를 보게 되면은, 자, 부동산 이 투자는 부동산을 취득을 하죠. 취득을 해서 일정 기간 우리가 보유를 하면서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일정 기간이 지나면 처분이 이루어지는데 이게 바로 투자입니다. 자, 보유는 일 년 이상, 임대료 계산은 일 년을 기준하기 때문에 일 년 이상 보유를 해야 돼요. 일 년 이상 보유를 해야 우리가 투자인데, 자, 보유 기간 동안, 보유 기간 동안에 임대료 수입을 우리는 소득이득입니다. 보유 기간 동안에 운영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이 소득이득, 우리는 소득이득은 임대료 뭐 수입이라든지 이 지대 수입을 의미하는 개념이죠. 자, 처분 매각 시에 이 처분 가격과 취득 가격과의 차이를 자본이득이라고 하죠. 자본이득. 자, 자본이득이라는 것은 부동산 가격 상승에 따른 이득이다. 이 자본이득은 부동산 가격 상승에 따르는 이득을 얘기하죠. 즉 처분 가격에서 취득 가격을 빼면 되겠죠. 양도 차익을 말합니다. 그래서 투자의 장점은 보유기간 동안의 소득이득과 처분 시에 자본이득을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동산을 취득하는데 부동산은 고가의 상품이기 때문에 일정한 자금은 어떻게 돼요? 이 금융기관의 대출을 이용하겠죠. 자, 총 투자한 자본을 총 투자한 금액입니다. 그럼 총 투자한 자본은 총 투자한 금액인데 여기에는 뭐가 있다? 내 돈도 있죠. 자기 자본, 내 돈, 자기 자본도 있지만은 또 뭐도 있다? 타인 자본도 있는 거예요. 타인 자본.
자, 이때 자기 자본을 우리는 지분, 지분 또는 지분 투자액이라고 하죠. 이 타인 자본은 이자가 있는 타인 자본인 경우는 금융기관의 대출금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은 요걸 이용해서 부동산을 취득을 하는데, 그래서 여러분이 주의해야 될 것은 낮은 금리로 타인 자본을 이용함으로써 우리는 지분 수익률을 높이는 정의 지렛대 효과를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대출을 받을 때 이자 지급액에 대해서 세액 공제가 되고 부동산 사용에 따라 소모되는 감가상각비도 세액 공제되기 때문에 절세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장점이 또 있습니다. 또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은 화폐 가치는 하락하지만 부동산 가격은 오르기 때문에 우리는 시, 어떻게 돼요? 우리는 투자에 있어서 인플레이션 헤지에 있어서의 효과가 있죠. 인플레이션을 방어하는 수단으로서 상당히 유리합니다. 자, 그런 장점이 있지만 단점은 우리가 부동산을 원하는 가격으로 처분하여 우리는 현금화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환금성인데 이 환금성이 상당히 낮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 금융기관의 자금을 이용하면은 이 원리금 상환 부담이 높아지죠. 금융상의 위험도 생기고 또 위치가 고정됨으로써 사업상의 위험도 나타날 수 있는 또 뭐가 돼? 단점이 있어요. 또 부동산 거래 시에 시간과 노력도 많이 들고 또 거래 시의 거래 비용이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고 또 위치가 고정돼 있기 때문에 행정적 규제라든지 법률적 통제를 많이 받는다는 단점이 또 있습니다. 자, 그런 장단점 가볍게 우선 하나 풀어보시고 우리는 시험 문제 중요한 건 이 지렛대 효과가 상당히 중요하죠. 자, 시험에 출제를 하는 용어 중에 바로 이 지렛대 효과가 상당히 중요하죠. 자, 지렛대 효과를 레버, 지레를 레버라고 하죠. 레버리지 효과라고 합니다. 자, 지렛대 효과는 우리가 레버리지 효과라고 하는데 반드시 뭐를 이용해야 된다? 타인 자본을 이용해야 돼요. 예, 반드시 타인 자본을 이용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 자, 이 타인 자본을 이용을 하게 되면은 이 부채 비율의 변화를 가져오죠. 부채 비율. 자, 부채 비율은 이 총 투자한 자본 중에서 타인 자본을 얼마 조달했느냐에 따라서 내 돈 투자한 금액이 달라집니다. 자기 자본에 대한 타인 자본의 비율이 부채 비율인데 이러한 부채 비율의 변화를 통해서 이 지분 수익률에 미치는 효과가 바로 지렛대 효과다. 자, 지분 수익률은 계산 문제 많이 출제하죠. 이 투자한 자기 자본, 투자한 자기 자본, 우리가 지분 투자액이죠. 이 지분 투자액에 대해서 자기 자본에 대한 대가인 지분 수익과의 비율인데, 이 지분 수익이 바로 무엇을 의미하죠? 세전 현금 수지를 말하죠. 세전 현금 수지. 그래서 이 지분 투자액에 대한 세전 현금 수지의 비율인데, 이 세전 현금 수지는 우리는 순영업소득, 순수익입니다. 순영업소득, 순수익에서 이 대출금에 대한, 대출금에 대한 부채 서비스액, 이 부채 서비스액은 대출금에 대한 매기간 갚아나가는 원리금 상환액인데, 원리금 상환액을 빼줘야 구할 수 있죠. 자, 요 수식도 우리 자주 출제를 하고요. 그리고 계산 문제도 많이 출제되는 상당히 중요한 용어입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 단골로 출제되는 용어라는 걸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지렛대 효과와 관련해서 이 수익금 지렛대 효과, 자, 이 수익금 우리가 지렛대 효과와 수익률 지렛대 효과로 나눠보죠. 자, 이, 이 건국대 조주영 교수는 이렇게 지렛대 효과를 둘로 나눠서 봅니다. 수익금은 금액이 들어갔죠. 자, 금액이 들어갔는데 여러분이 전세금, 우리 여러분 투자를 옛날 과거 많이 했을 거예요. 전세금을 안고 투자한다. 여러분 요즘 시장에서 보면 뭐 갭 투자라는 용어를 많이 하는데 그 갭 투자의 대표적인 게 요겁니다. 전세금을 안고 주택을 매입을 하는 경우죠. 전세금을 안고 주택을 매입을 하는 경우가 수익금 지렛대 효과인데, 이 전세금이 금융기관의 융자를 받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주는 거죠. 그래서 전 주택을 매입을 했는데 매입 가격보다 가격이 오르면은 우리는 투자 잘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수익률 지렛대 효과에서는 수익률 지렛대 효과 정 플러스의 지렛대 효과, 정의 지렛대 효과, 이 중립적인 이 지렛대 효과 마이너스 부 마이너스의 지렛대 효과가 있죠. 자, 이때 정의 지렛대 효과와 관련해서는 이 지분, 자기 자본, 지분은 자기 자본입니다. 지분 수익률, 자기 자본 수익률이 종합 수익률은 총 투자 수익률 또는 총 자본 수익률입니다. 자, 종합 수익률은 총 투자 수익률이라고도 하고 또는 총 자본 수익률. 자, 시험에는 어떤 용어로 나와도 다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 년 전에는 총 자본 수익률, 작년에는 총 투자 수익률을 출제하죠. 자, 부동산을 취득을 하는데 총 투자 금액에 대한 순영업소득의 비율이죠. 작년에 또 출제된 용어죠. 자, 종합수익률이고 이 저당 수익률은 저당 수익률은 금융기관의 우리는 대출 금리 이자율을 얘기합니다. 자, 이것이 이렇게 되면은 정의 지렛대 효과고 같으면 중립적. 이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지렛대 효과죠. 자, 여러분이 타인 자본을 이용하더라도 자기 자본 수익률이 변화가 없으면 여기 다 같은 거고, 자, 타인 자본을 이용했는데 오히려 자기 자본 수익률이 하락을 해서 저당 수익률보다 낮은 경우는 부의 지렛대 효과인데, 그럼 투자의 장점은 뭐를 누려야 돼? 그럼 당연히 투자의 장점은 요걸 누려야겠지. 정의 지렛대 효과를 누려야겠죠. 작년 이십칠 회 시험에도 출제를 했었죠. 이십칠 회 시험도 출제했고 이십 회 시험에도 출제한 내용입니다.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는 용어 꼭 기억해 두시고, 만약 전에 자기 자본으로 투자하면 어떻게 돼요? 전에 자기 자본, 타인 자본을 이용하지 않았다. 타인 자본을 우리는 조달하지 않는다. 타인 자본을 이용하지 않았다. 타인 자본을 조달하지 않고 전에 자기 자본으로 투자하면은 지렛대 효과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왜? 타인 자본을 이용해야 지렛대 효과가 발생하는데 지렛대 효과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 금융기관으로부터 자금을 융통 안 받았죠. 금융기관으로부터 자금 융통, 금융은 자금의 융통인데 자금을 융통받음으로써 생기는 위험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이때, 이때 전액 자기 자본으로 투자하면은 이 종합 수익률, 종합 수익률과 이 지분 수익률은 같을 수밖에 없다. 여러분 저당 수익률은 필요 없죠. 왜? 융자를 안 받았으니까 지분 수익률과 종합 수익률은 항상 전액 자기 자본으로 투자하면 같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대부 비율, 대부 비율을 엘티브이라고 하죠. 엘티브이. 자, 엘은 론이죠. 대출금입니다. To value죠. 그래서 엘티브이로 쓰는데 엘티브이를 또 뉴스나 신문에 보면 여러분 담보 인정 비율로 많이 나오죠. 자, 이 부동산 가격에 대한 부동산 가격에 대한 이 대출금이 차지하는 비율인데 이 대부 비율이 높다. 대부 비율이 높을수록, 즉 부동산 가격에 대한 대출금이 우리가 많을수록 부동산을 구입을 할 수 있는 능력인 구매력이 높아져서 우리가 부동산 수요도 뭐한다? 증가한다. 자, 부동산 수요가 증가를 하겠죠. 또 우리 주택 수요자인 차입자에 있어서의 원리금 상환 부담도 높아져요. 원리금 상환 부담도 높아진다. 그러면은 원리금 상환 부담이 높아지면 원리금을 제때 못 갚는 채무가 불이행돼, 채무가 불이행될 가능성도 커지면서 금융상의 위험도 커진다. 이 금융상의 위험도 커지는 위험의 지렛대 효과도 커진다는 얘기죠. 위험의 지렛대 효과도 커진다는 의미고, 또 우리가 부동산 가격에 대해서 대출금이 많아지면은 투자의 이 지렛대 효과도 커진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이런 의미를 잘 이해를 해 두셔야 우리가 문제 푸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죠.